형 이거 스피커폰. 전 국민적으로 형 번호가 스팸돼 있는 거 아닐까? 받질 않지?
지용이 형 핸드폰?
지금 지영이 바쁜가 봐요.
지금 막 들었어.
아.
한 번 더 해볼까?
근데 퀵이 원래 이렇게 많이 전화해?
안 그러지. <laughs> 안 받으면 땡이지.
여보세요? 이지양이신가요? 네, 저기 퀵 서비스 왔는데 혹시 지금 댁에 계시는지요? 네? 집에 계시나요 지금?
네.
퀵 서비스 와서요. 아, 그럼 근처 가서 다시 전화드리겠습니다.
찾아올 수 있으세요?
여기 근처에 가면 다시 전화드릴게요. 네.
아, 좋아.
연승이 목소리 들어.
두준이가 방금 연기를 잘해가지고 네, 괜찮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바로
나서 옷을 빨리
나가서 빨리 옷을 갈아입어.
지금 카메라 찍고 있었어요.
밝아요.
이걸로.
자, 이게 지금 어쩔 수 없이 조명이 조금 약하게 할 수. 할머니 말소리.
형 이거 좀 끄면 안 돼요?
할머니 말소리 들려요 지금.
아, 조용히 해.
야, 빨리 입자.
자,
요섭이가 엄청 대단한 연기력을 보여줄 겁니다.
퀵서비스 기사로 변장하는 요섭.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은데요? 헬멧 예술인데 카메라 달려 있어.
진짜? 어디요?
와, 준비 많이 하셨네요.
우와.
카메라?
안에 카메라가 있는 거야? 여기?
여기서 볼 수 있어.
여기 지금 카메라가
근데 이거 내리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화면이 보여.
아, 진짜?
내 지금 보여.
진짜?
어.
뭐 진짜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이야. 지금 보여.
아,
그거 있잖아. 그거 있잖아.
야, 이게 드래곤볼이야?
게이지 아니, 그러니까 드래곤볼이 아니라 그거 있잖아. 아이언맨 봤냐? 아이언맨에서 그러면은 이렇게 뜨잖아.
Engage heads up display. Check.
지금 나니 보여.
써도 돼?
어, 나니 지금 보인다니까? 남은 배터리야. 뭐 이런 거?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나 보이지? 나 보이잖아. 봐봐.
진짜 믿었어? 어떻게 이걸 믿어?
보이는 거야. 그러고 보니까 이거 벗어도 보이는 거였어.
이게 줄이 당겨주면
긴장된 순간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꼼꼼하게 점검하는 비스트 멤버들.
빨리 빨리 해야 돼.
작전.
시간이 없어.
작전 바로 러쉬.
니 가 있어 일단 빨리 가자 가자. 진짜 떨려요. 진짜 떨려. 이 불빛이 너무 나오면 티가 나니까 저 혼자 가 있을게요. 형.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
참 떨린다 이거.
아, 나 진짜 떨린다 진짜.
배터리가.
지희양, 저기 거기 뭐야, 주유소 건너편 맞나요? 네. 그러면은 거기 뭐야, 가로등 쪽 있을 테니까 그쪽으로 좀 나와주시겠어요? 본인이 수령해야 돼서. 네. 네.
좀만 안으로 들어올까요? 바로 나올 것 같은데?
이벤트니까 이벤트 의미로
이제 나오니까 이제.
근데 지희양
나온다 불 끌게.
누구 나왔다, 누구 나왔다, 누구 나왔다. 떨려, 씨. 네, 시계 왔네요, 이거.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희양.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왜 오셨냐고요? 소원 성취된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어떡해요?
아까 저기 오셨다면서요?
목 빵꾸 나는 줄 알았어요.
방송이니까 빵꾸는 좀
펑크라고 그러시면
<laughs> 목소리에 펑크라고.
저희 무대 끝나고 와가지고 저기서 계속 있었어요.
2시간 기다리고
전화통화 이게 저희가
전화하신
하면서 너무 어색해가지고. 지희 양이 왜 나와? 저 손님한테 지희 양이
택배가 이 시간에 안 오거든요.
아, 퀵 서비스라고 그래서요.
아,
이제 뭐 여기서 뭐 바라는 거 없으세요? 뭐.
네, 들어드릴 수 있는 거 다 들어드리고 가야 되니까.
네.
오아시스?
진짜 좋아요.
불러드려요?
I believe dream for you and me. 메마른 나의 하루에
성 뒤로 내려 내 마음에 내려 용기를 줘.
I wanna make you love.
야! 아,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비스트에게 하고 싶은 말.
사랑해요.
아, 녹았어. 오늘 인연 제 소중히 갖고 앞으로 열심히 하는 비스트일 테니까 비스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세요.
네.
공부 열심히 하시라고 다 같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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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모아서
아래로예요, 아래로.
아래로요. 저희는 위로 하면
아래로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미션 성공!
지희 양께서 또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또 딱 나와서 CD만 보시더라고요. CD만 보셔서 아, 진짜 모르시나 하고 저걸 딱 보여드리는 순간 깜짝 놀라셨어요.
아, 좋아, 좋아.
최고의 소원이 아니었나 진짜. 너무 뿌듯하고 이거 방송이 아니라도 진짜 가끔 시간 되면 이런 이벤트 벌여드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익산, 이제 익산 오면 지희 양이
네.
익산의 이지희 양.
진짜 너무 봐서 너무 좋았고요. 이렇게 시골까지 와줘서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오빠들 진짜 정말 안 잊을게요.
자, 오늘 또 우리 이지희 양의 소원을 들어줬어요. 자축이 박수 한 번만.
성공적이었어요.
다음 또 우리 다음 소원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찾아갈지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비스트 올마이티.
예.
사람들 대신.
자, 오늘이 사실 또 인터뷰 중이라고 해놓고 이런 깜짝 생일 파티를 또 열었어요.
한편 인터뷰에 열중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오늘은 제가 이제 택배기사로 등장을 하고 배를 불러주고
야, happy birthday
들어갈까요?
이제 진짜로
누구 왔나봐.
몰라요.
그냥 들어가서 해주면 안 돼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나가봐. 이상해.
인터뷰 하고 나가야지 애들이 있을 텐데.
없어, 아무도.
밖에 애들이 없다고요?
어떡해요?
과연 이들의 계획은 실패할 것인가?
네, 준영군. 네, 준영이 뭐 하세요?
아, 뭐야 이게?
아, 누가 그렇게 없니?
아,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어떻게 속아요?
말도 안
실패. 실패. 얘들아, 미안하다.
얘 준영이는 뭐니?
감사합니다.
생일이니까 먹어, 먹고 해.
감사합니다.
너무 이기감을 우습게 봤나?
바보? 전 바보가 아닙니다.
다음 주 MTV 비스트 올마이티
미스테리 뮤직비디오를 비스트 멤버들이 직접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동훈이 발연기.
비스트 멤버들이 직접 만든 미스터리 뮤직비디오.
이 정도는
감독, 주연, 촬영, 편집까지 이들의 아이디어로 탄생된 미스테리한 뮤직비디오가 공개됩니다. 다음 주를 기대하세요.
액션!
할 수 있을까요?